자, 이 문제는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. 일단 한번 볼게요. 빗면에서의 운동이고요. 자, 얘가 위쪽으로 운동, 얘가 아래쪽으로 운동하고 있고, 얘가 5m/s, 1m/s로 했는데 어진선과 만났습니다. 충돌했고요. 근데 같은 속력으로 충돌했어요. 그럼 이 지점이라고 할게요. 자, 그러면 A가 이 지점까지 간 거리와 B가 이 지점까지 간 거리를 합치면 총 10이겠죠. 자, 그러면 합쳐봅니다. 자, 거리 S는 어차피 빗면에서 운동도 등가속도 운동이거든요. 자, S는 자, 일단 얘부터 A부터 먼저 봅니다. S는 원래 V0t, 자, V0t 마이너스 2분의 1 AT의 제곱. 여기서 가속도를 요 A 값을 그냥 플러스 값으로 보고요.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속력이 줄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붙이고, 자, B 같은 경우는 이동거리 S는 V0t 더하기 2분의 1 AT의 제곱해야 되겠죠. 왜냐하면 일로 내려갈수록 속력이 증가하니까. 그래서 플러스 한 거예요. 자, V0 얘는 5t죠. 5 곱하기 t. 그 다음에 2분의 1 AT의 제곱. 그 다음에 얘는 1이죠. T 2분의 1 AT의 제곱. 이것의 합이 얼마냐 하면 10인 거죠. 그래서 5t. 자, 이거 그냥 합칠게요. 없어지죠. 더하기 t equal 12. 그 t는 2초가 나옵니다. 그래서 2초 뒤에 얘들이 이제 부닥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일단 시간 알았고, 가속도 구할게요. 가속도는 A 구하면 되니까, 자, 이 지점에서의 속도가, 자, 속도가 같습니다. A나 B나. 자, 그러면 A의 속도를 V라고 할게요. V는 처음 속도 마이너스 AT죠. 원래 플러스 AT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, 자, 운동 방향과 힘의 방향이 반대거든요. 이럴 때는 마이너스입니다. 가속도가. 그래서 나중 속도는 이렇고 처음 속도는 5죠. 그 다음에 A 시간은 압니다. 2초. 요게 A 거고요. 그 다음 B도 똑같게 속도가 같댔죠. V0 더하기 AT입니다. 자, 얘는 1 더하기 A는 모르고 2초. 이 값이 갖다 놓으면 돼요. 그러면 자, 이 값이 1 더하기 A, 2A, 뭐 A 곱하기 2 이래 되죠. 그러면 4A가 1이니까 4, 정리하면 4A가 4니까 A는 1이 나옵니다. 그래서 가속도 여기 나왔죠. 가속도 1 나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변위를 구하면 되죠. 같은 식에 넣으면 돼요. 자, A 변위.
요 식에 넣을게요. 여기 변이죠. 5 곱하기 시간 얼마? 2초. 그 다음 2분의 1 가속도 얼마? 1, 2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. 5, 2, 10에다가 2 빼면 얘는 8m. 자, 얘는 8m 같고요. 같은 방법으로 자, VT가 2초죠. 2초 2분의 1 A 가속도 1, 2초의 제곱합니다. 그러면 4가 나오죠. 아니요, 그냥 빼기 12 빼기 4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A는 8이고 B는 4니까 2배 맞죠? 충돌 시 상대 속도의 크기인데, 자, 속도 여기 넣을까요? 자, A가 금방 1이 나왔으니까 얘는 3m/s고요. 여기 1이 나왔죠? 얘도 상대 속도의 크기는 3인데 야는 지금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고 야는 이쪽 방향으로 3, 3 이렇게 가고 있으니 상대 속도는 6이겠죠. 반대 방향이니까. 따라서 답은 3번입니다.